안녕하세요. 저희는 키키 and 삐삐예요. 저희는 스페인, 일본, 태국, 말레이시아 등 다양한 나라를 여행하면서 전 세계를 함께 유랑하는 찐친 여행자입니다. 키키와 저는 주로 먹기 위해서 여행을 다니는데요. 이번에 드디어 키키의 소원이었던 한국 먹방 여행을 떠나왔습니다. 한국에 오니까 키키가 특히 정신을 못 차리고 완전 신나서 어쩔 줄을 몰라 하고 있는데요. 맞습니다. 사실은 제가 더 신났어요. 키키가 노래를 부르던 홍대 클럽에도 가서 데킬라도 한 잔 마셨습니다. 저도 한국인이지만 홍대 클럽은 처음이었어요. 다음날 숙취 해소를 위해 저희는 여행을 계획했죠. 키키는 독일에서 왔는데요. 독일 친구들이 산을 진짜 좋아해요. 그래서 가을 단풍, 아름다운 자연경관, 그리고 맛집 투어를 할 수 있는 지역을 찾아 엄청 검색을 했습니다. 키키가 좋아하는 만두, 소고기, 부침개를 먹을 수 있는 곳을 검색해보니 정답은 바로 강원도 원주! 각이 딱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바로 버스를 타고 원주로 let's go 했습니다. 생각보다 서울에서 엄청 가깝더라고요. 2시간 만에 원주에 갈 수 있는 티켓을 샀습니다. 키키가 정말 신났죠? 원주의 아름다운 자연경관이 탁 트이게 보이는 호텔에 도착했습니다. 생각보다 호텔이 너무 좋은 거예요. 약간 북유럽 느낌이 났습니다. 이 아름다운 치악산을 배경으로 커피 한잔 하겠습니다. The mountain is called the 치악 Mountain.
치악.
There's also 소금산.
소금산.
그래서 차를 먼저 렌트했습니다. Ready?
Yes.
제일 먼저 저희가 출발한 곳은 바로바로 소금산입니다. 키키가 한참 검색을 하더니 여기에 딱 가고 싶다고 찝더라고요. 오랜만에 운전 실력 한번 발휘해볼까요?
Today we are going to the Salt Mountain in Gangwon-do. 소금산 <laughs> in Gangwon-do. Salt Mountain, because it has a high concentration of salt and there are salt mines. And we're also visiting the swinging bridge. Wow. <gasps> We're going on this bridge.
와. 독일에서부터 항상 한국에서 제일 가고 싶은 도시가 강원도 원주에 너무 가고 싶다고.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road trip을 왔는데요. 차를 하나 렌트해가지고 가려고 하니까 한 20분밖에 안 걸리더라고요. 도시 주변에서. 그래서 되게 가는 길도 편리하고 배경이 좋아요. 가을, 겨울 이 사이가 진짜 날씨도 너무 좋고 단풍잎이 딱 지는 그 시기여가지고 가면은 진짜 장관을 볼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So amazing.
Whoa.
<gasps>
<gasps> 와.
Oh my god, this is the bridge. Oh my god. <gasps> The water is so beautiful. Wow. Oh, is it this one? This bridge?
Oh, there's two different ones actually. 소금산의 풍경은 생각보다 더 엄청났습니다. Do you like Wonju?
Yes!
<laughs> It's actually even better than I imagined.
Yeah.
So beautiful.
Even the water is so clear.
And Wonju is very famous for 단풍. 키키와 저는 이곳의 정취에 완전 흠뻑 빠져 있었어요.
Woo!
Look at the moon.
Wow.
하지만 금강산도 식후경 근처에 엄청나게 맛있는 메밀전을 판다고 하는데요. 우선은 그럼 맛있는 거 먼저 한번 먹어볼까요?
Ooh.
더덕 막걸리 여기 써 있어요. 더덕 동동주.
Wow.
It smells like banana.
What do you think?
It's good, but it's weird.
Yeah?
Is it alcohol?
Yeah.
Ah, that's why.
<laughs> Yeah.
맛있어요.
<laughs>
<laughs>
Yum, yum, yum.
Yum, yum, yum. Wait.
젓가락질이 쉽지 않죠? 유럽 사람에게. How is it? Good?
It's so good.
Yeah, right?
It's so delicious.
Right? 이모, 이거 하나만 더 주세요. 하나 더 시켰어요. 너무 맛있어서.
Oh, <laughs> I can't do it.
천천히 하세요.
I'm stressed.
이게 묵은지를.
너무 맛있네.
묵은지라 가지고.
장난 아니다.
I was too stressed to do it. <laughs> Under pressure. I'm so white.
메밀 전병?
조마탱.
예.
Is it only in this area? Or
It's a very popular dish in 강원도. 원주에 오면 메밀 전병을 하나 먹어줘야지, right?
Yeah.
<laughs>
Wait, we have to. 메밀전병 맛있어요.
사실 강원도에 오게 된 가장 큰 이유는 바로 메밀전병입니다. 이걸 먹기 위해서 여기 왔다고 해도 무방하죠. 저는 운전을 해야 돼가지고 막걸리를 못 먹는데 그래도 맛있네요.
저희가 잘 모르고 여기를 오늘 월요일에 왔어요. 월요일에는 모든 것이 휴장이라고 합니다. 근데 월요일이라서 오히려 lucky Vicky인 게 사람이 아무도 없네요. 그래서 너무 저희만의 시간을 가질 수 있어서 또 그것도 좋은 것 같아요.
Woo!
비록 월요일에 와서 이 출렁다리를 건너지는 못했지만 여기 자연경관이 너무 좋고 맛있는 메밀전을 먹을 수 있었기 때문에 꽤 만족했습니다.
나는 이곳 와서 오늘도 너와 함께라서 행복해. 원주 짱 좋아.
이제 저녁이 됐으니 드디어 강원 감령에 갈 시간입니다. 저녁에 불빛이 정말 아름다운 곳이라는데요. 실제로 와보니까 진짜 경복궁에 와 있는 기분이 들었어요. 너무 화려하고 아름다운 야경입니다.
Really beautiful.
이 강원 감령은 예전에 조선시대 때 관찰사의 업무 청사였다고 해요. 원주가 강원도에서 가장 중심이 되는 도시였대요. 그 이유가 첫 번째로 원주가 중앙에 있는 왕의 명령을 가장 빠르게 받을 수 있는 곳이래요. 그래서 서울에서 원주까지 오는데 한 2시간밖에 안 걸렸거든요. 그리고 인구랑 토지도 엄청 넓고 그래서 도시 규모가 컸구나. 오, 처음 알았습니다. 서울하고 강원도를 연결하는 통로가 바로 원주라고 합니다. 오, 정말 많이 배워갑니다. 가면 감령에서. 안녕하세요, 도사님. 저희가 맛집을 찾고 있는데요. 여기서 뭘 먹어야지 잘 먹었다고 칭찬을 받을 수 있을까요? 저희가 방금 메밀전병을 먹고 왔거든요. 오, 복숭아. 원주가 복숭아로 유명하군요. 또. 치악산 한우? 오, 그럼 우리 한번 맛집으로 가볼까요? Let's go. <laughs>
우와.
저희가 오늘 원주에 처음 와서 이 근처에서 뭘 먹어야 되는지 주민분들한테 좀 여쭤봤는데요. 이 근처에는 만두가 엄청 유명하대요. 그래서 만두 축제도 있었대요. 그래서 일단은 만두를 좀 먹으러 왔습니다. 그래서 만두랑 불고기랑 이런 걸 한번 먹어볼 거고, 또 이 근처에서 제일 유명한 게 치악산 한우래요. 그래서 치악산 한우를 먹으러 또 갈 거예요. 제가 아무래도 여행을 왔으니까 먹방을 제대로 한번 해줘야겠죠? 원주에서는 원주 만두가 그렇게 유명하대요. 그래서 저희가 일부러 만두를 먹으러 왔습니다. 그리고 이 냉면, 메밀냉면 잊을 수 없죠. 강원도 하면 메밀, 메밀하면 냉면이죠. <laughs> 저희가 아까 메밀 전병을 먹었으니까 이번엔 냉면 한번 먹어볼게요.
우.
고기까지 암냠냠. 아, 음냠냠.
Wow. Mm-hmm.
와. You have to eat at once. Arm all together.
<laughs> I don't want I can.
Wow, it's so nice.
How is it? Yeah?
맛있어요. Wow. I love Korea. <laughs> Oh. Oops. Oh.
You break down everything.
<laughs>
I think you should use spoon. Oh, yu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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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um. 원주 왕만두? 오!
I think I have to try. Able to. My mouth is too small. <laughs>
한 입만. 불고기와 메밀냉면을 같이 이렇게 쌈을 싸가지고 먹어보겠습니다. 이게 그렇게 맛있다죠? 와우, 원주에서 먹는 메밀냉면과 만두 궁합은 정말 환상적이었습니다. <laughs> 와, 진짜 둘이 먹다가 하나 죽어도 모를 맛이었습니다. 주민분들한테 치악산 한우를 어디서 먹으면 제일 좋냐고 물어봤더니 근처 축협에서 직접 한우를 사가지고 집에서 구워 먹어도 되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직접 하나로마트에 가서 한우를 사기로 했습니다.
Wow, so nice.
Let's go! 오, 여기 진짜 가격이 엄청 저렴해요. 두 명이서 먹기에 딱 좋은 양인데 한 2만 원밖에 안 하네요. 치악산 한우는 어떤 맛일까요? 너무 신나는데요? 그 유명한 원주 치악산 한우를 사왔습니다. 이렇게 고기 구울 때 쓸 수 있는 이런 비계까지 공짜로 서비스로 주시더라고요. 정말 완전 nice하지 않나요? 그래서 지금 이 한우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Let's go! 제가 옛날부터 강원도에서 한우 먹기 약간 이런 거를 로망으로 가지고 있었습니다. 제 친구가 한우를 완전 좋아해요. 킬러 킬러. 꼭 원주에 가면 소고기를 먹고 싶다. 그래서 서비스로 받은 비계를 먼저 넣어보겠습니다. 오, 지글지글.
Yeah.
치악산 한우 앞다리살, 부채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와우, 영롱. 샤방샤방. 따란 따란. 한우는 유럽에서도 엄청 유명하다고 해요. 그래서 친구가 항상 먹어보고 싶다고 했는데 드디어 한우의 고장 강원도에서 이렇게 직접 먹어보는 귀한 경험을 하고 있습니다.
한우는 살짝만 구워서 바로 먹어주는 거 아시죠? 많이 굽지 않을 거예요. Well done 안 돼요. Medium well done 느낌으로 조금만 구워서 바로 한 입 먹어보겠습니다. 이렇게 딱 아 하세요. I don't think it's going very very hot.
Wow. It's so good.
So good. Crazy. Wow.
Wow.
자.
오. 오!
맛있어요.
맛있어요. It looks so delicious. Wow.
Like it? 한우 먹기?
네, 성공.
네, 성공! 한우를 먹고 에너지가 너무 넘쳤던 저희는 맥주 한잔 하면서 밤새도록 스파도 하고 춤도 추고 원주의 마지막 밤을 즐겼습니다. 키키가 마지막으로 할 말이 있다는데요?
강원도, 원주, 진짜 좋아. 또 올 거야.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원주 또 올게요. 안녕.